수술하신 분들이 이제 되게 조심하거든요. 근데 갑자기 눈이 너무 가려워. 그럴 수 있거든요. 수술하자마자 집에 갔는데 막 이물감 느껴지다가 가렵거나 했을 때 그럼 어떡하냐, 참아야 되느냐, 그건 아니고 눈을 비비는 게 항상 뭐 가려워서만 비비는 거는 아니잖아요. 그래서 가장 기본적인 원인은 안구건조증, 눈물이 각막을 충분히 보호를 못하면 각막이 자꾸 마르게 되고 그것 때문에 이물감 느껴지고 그러면 자꾸 비비게 되겠죠. 그게 가장 많고요. 눈을 가렵게 하는 질환들, 알러지 각결막염이 있다거나 아니면 눈 주변에 피부에 아토피, 피부염이 있다거나 하는 경우도 중요한 원인이 되겠습니다. 거기에 또 한 가지, 아이들이 눈을 비빈다. 이제 엄마들이 아이들을 데리고 올 때 아이가 눈을 너무 비벼요, 요걸로 데리고 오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근데 그럴 때는 눈썹이 찔리는 경우들이 좀 있어요. 아이들은 눈썹이 찔릴 때 아파 이게 아니라 그냥 눈을 비비거든요. 또 눈썹이 찔리는 것도 원인이 돼서 난시가 많이 생기기도 하고요. 그런 거와 상관없이 원래부터 있는 난시도 눈을 조금 비비면 일시적으로 좀 난시가 없어지는 그런 효과가 생길 때가 있어요. 그래서 난시가 많이 있는 아이들이 뭔가 좀 세밀하게 보고자 할 때 눈을 막 비빈 다음에 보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이제 수술한 직후에 한 일주일 정도는 좀 조심을 해야 되고요. 너무 눈을 세게 비비거나 이제 눈화장도 못하게 하는 기간이 있거든요. 그래서 한 달 정도는 조심하는 게 좋겠습니다. 특히 이제 주의해야 되는 시기는 수술 바로 직후겠죠. 하루 이틀. 수술하신 분들이 이제 되게 조심하거든요. 근데 갑자기 눈이 너무 가려워. 그럴 수 있거든요. 수술하자마자 집에 갔는데 막 이물감 느껴지다가 가렵거나 했을 때 그럼 어떡하냐, 참아야 되느냐, 그건 아니고 이때는 인공 눈물 그냥 넣어주시는데 아주 차갑게 해서 넣어주시면 가려움증 바로 없어지는데 도움됩니다. 보통 냉장고에 넣어놨다가 쓰는 분들 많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하면 가려움증 완화에 도움이 됩니다. 마찬가지로 눈의 냉찜질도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러니까 좀 차갑게 해서 한 5분 10분 올려놓는 거죠. 보통 이제 눈에 찜질하는 거는 냉찜질이 있고 온찜질이 있어요. 따뜻하게 해서 찜질하는 게 있고 좀 시원하게 또는 약간 얼려가지고 찜질하는 게 있는데 용법이 좀 달라요. 일단 냉찜질은요, 근본적인 그런 염증이라든가 어떤 안구건조증의 기능을 좋게 하는 거와 상관은 별로 없고 현재 나의 증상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돼요. 자, 그래서 눈이 너무 아프다거나 아니면 눈이 너무 가렵다거나 이런 것들을 당장의 증상을 좀 없애기 위해서는 냉찜질을 하면 도움이 되겠습니다. 근데 이제 온찜질은 근본적인 어떤 증상을 좀 치료하려는 목적으로 온찜질을 많이 해요. 그래서 내 눈이 다래끼가 났는데 다래끼가 나서 너무 눈이 부어 있어요. 그러면 이 붓기를 가라앉히는 지금의 증상을 없애기 위해서는 냉찜질을 하는 거예요. 자, 근데 붓기는 가라앉았어요. 근데 다래끼는 그냥 있거든요. 다래끼 염증을 치료하기 위한 목적에서는 온찜질을 하는 거예요. 냉찜질은 그 냉찜질대로, 온찜질은 온찜질대로 다 목적이 다르게 있습니다. 그 두 가지를 같이 활용하는 거예요.
눈을 비비는 것 때문에 각막에 상처가 날 수도 있고요. 근데 좀 더 흔한 거는 다래끼가 잘 생겨요. 그 눈꺼풀에 염증이 있거나 해서 그 다래끼가 잘 생기는 조건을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자꾸 눈을 만지거나 비비면 그게 원인이 돼서 다래끼 잘 옵니다. 자, 근데 각막에 상처가 나거나 다래끼가 생기는 거는 예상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근데 우리가 좀 예상하지 못한 망막이라든가 각막의 만성질환이 눈 비비는 거랑 연관이 있을 수가 있어요. 자, 첫 번째는 우리 원추각막이라고 하는 질환이 있거든요. 원추각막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안구라고 하는 게 안압이 높은데 이거를 버티려면 기본적인 각막 강도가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각막이 너무 얇거나 아니면 특별하게 약한 분들은 안압을 이기지 못하고 각막이 점점 볼록하게 되면서 점점 얇아져요. 그러면 이게 가속도가 붙어서 계속 진행을 해요. 이거를 원추각막이라고 하는데, 원추각막에 여러 가지 원인들이 있거든요. 무슨 유전적인 원인들 뭐 여러 가지가 다 이제 얘기되는 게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너무 눈을 습관적으로 비비는 것도 연관이 있는 걸로 돼 있어요. 자, 또 한 가지, 눈을 이제 비비다 보면 눈에 이제 가해지는 압력이 안구 뒤쪽에 망막까지 전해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눈 안에 그런 부유물들이 눈앞에서 왔다 갔다 하는 비문증의 원인이 될 수도 있고, 망막이라고 하는 거는 우리 눈에 이제 안쪽에 카메라 필름 같은 거거든요. 신경 세포들이 이제 망막에 있는데 이게 붙어 있지 못하고 망막이 떠버리는 망막 박리가 생기는 원인 중에 눈 비비는 것도 있습니다. 이와 같은 심각한 합병증과도 관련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습관적으로 눈을 비비는 것 같다 싶을 때는 안과에 와서 원인이 있는지 한번 검사 받아보는 게 좋겠습니다.